당황했어? 좋네. 여기 오드하우스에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. 어, 그러네. 짠. 오트밀 라떼하고 오렌지 주스.
그냥 그냥 누르는 거에 있는 느낌?
해서 나오는 영수증으로 해주셔야 나중에 인증이.
우리 집 게 제일 맛있더라. 어디서 먹?
음. 생선 구해왔다니까.
말은 안 해줬는데.
뭐야?
그러니까.
크림 팍팍 먹어도 많아.
응. 원래 이런 걸 막 엄청 아껴 먹어야 되는데.
응, 응.
답답하게.
먹어.
음.
너무 예쁜데? 음. 일 인용으로 딱이다. 가격이 안 써있네. 써있어? 써있어? 음. 이렇게 세트가 너무 예쁘다. 음. 그릇 네 개 샀는데 여기 에코백에 담아줬어요. 근데 에코백 색깔도 너무 예쁜데요? 오늘 정동길 갔다가 그릇 사온 건데요. 면 요리나 떡국 같은 거 먹을 때 쓰고 싶어서 샀고 도자기 치고 생각보다 안 비싼 편 같아가지고 총 네 개를 사왔거든요. 일단은 요거. 요거는 삼만 팔천 원이었고 요거 두 개랑요. 하나는 요거. 이거 진짜 색깔도 이쁘고 무늬도 독특해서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요거 똑같은 거 두 개 사왔거든요. 요거는 금액이 삼만 육천 원이었어요. 이게 좋은 게 다 made in Korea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 거 좋아.
이 정도?
너 빨리 까. 그럼 먹고 그냥 같이 볶아서 넌 그냥 위에 대충 올릴 거지?
응.
웃긴지 날 보는 눈빛이 민망한 눈빛인데?
아,
안 돼?
뭐 안 하지?
아마 뇸지 좋아.
그냥?
받아야겠어.
어. 여기 한쪽에다만 내 거. 일단 열어볼까?
얘는 아주
여기야. 아니야. 음. 아, 손이야. 소금 조금.
아, 이것도 다 빠지네. 퇴근합니다. 오늘 다시 조기 퇴근해요. 지금 다섯 시거든요. 가보도록 할게요. 잘 됐네. 줌바는 아직 마감이 아닌가 봐? 저 오늘부터 다시 헬스장으로 갑니다. 텀블러하고 이어폰 챙겨갈 거예요.
여름바지 친구 교체 중. 어, 아니야. 어, 엄마가 대답하면 어떡해.
이거는 언니가 샀던 건데 안 쓴다고 해가지고 제 방에 쓰려고 가져왔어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 십일일 수요일이고요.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사과가 다 떨어져서 훈제란을 싸갈 건데 이게 오래된 거거든요. 근데 멀쩡할지 모르겠어요. 만약에 갔는데 이게 조금 이상하다? 그러면 편의점 가가지고 사 먹어야 될 것 같아. 배고파. 갔다 올게요. 고추바사삭 사가는 중. 아, 얼마나?
우리 거 오이 많이 많이.
음.
저기 옷 산 거 있는데 그거 한번 입어보지.
뭐가 비야. 맛있어? 이거 다 닭다리살.
매콤한 거야?
먹어봤잖아, 우리.
그거랑 다를 수도 있어.
똑같은 건데? 마블링. 마블링이 더 맛있겠나?
응.
음, 맛있다, 이거 크크.
오늘 설거지 해도 되겠다.
그러게 내일은 뭐 먹나?
해봤어.
전화까지 해서. 이렇게
응.
그래 가서 엄마 밥 사줘 그래. 아니 뭔 놈.
끝. 아, 맛있어. 어제 이거 이불 빨아가지고 여기다 냅뒀는데 이렇게 냅두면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얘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게 놔야 되는데 그냥.
돌덩이야.
접지 마.
못 잡아 이거.
가는 중. 안방에 고데기 하러 옴. 방에 있는 미니 고데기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이걸로 하러 왔고 고데기를 새로 샀거든요. 근데 아마 오늘 택배 올 것 같은데 내일부터 잘 써봐야겠어. 출근 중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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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데기를 새로 샀거든요. 저는 이렇게 C컬로, C컬로 머리 말고 싶은데 집에 있는 게 잘 안 돼서 이렇게 아예 이런 걸로 샀어요. 인스타 공고로 처음 사봤답니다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부드럽게 잘 펴지고 그리고 한국에서 만든 거여가지고 그래서 샀어요.
아, 더워. 벌써 더워. 너무 더워. 현재 시각 퇴근까지 칠 분 남았고 지금은 회사에 혼자예요. <laughs>
은행주가.
음.
근데 그게 이제 하지.
계속 오르고 있어서 살 수가 없어. 요새.
계속 오르고 있어서 팔 수가 없어?
살 수가 없다고.
안 부족하겠지?
네.
얘는 뭘로 먹게 그럼? 안에가 뜨거워.
그래도 아빠 주식이 많이 올랐겠어, 그래서.
뭐 올라봤자. 지금은 미국 쪽이 떨어지잖아.
응.
응?
하나인가 두 개 빼고 다 마이너스야.
국내가. 근데 언젠가 또 바뀌면은 국내가 떨어지고 그쪽이 올라. 갖고 있으면은 좌우간 자본주의에서는 물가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안 망, 회사가 안 망하면 가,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뭐 어느 한 종목에 투자하기.
저 내일 친구랑 일박 이일 외박하거든요. 서른 살 넘어서 친구랑 외박하는 거는 처음이란 말이죠. 그래서 지금 짐을 챙기려고 합니다. 나는 안경 꼭 가져가야 되는데 까먹을까봐 안경집은 미리 빼놓을 거고, 이거 전에 썸에어버터에서 티셔, 티셔츠 샀더니 준 거거든요. 여기에다가 짐을 가져가야겠어요. 물티슈하고 휴지. 이거는 이제 샘플 파우치거든요. 쓰는 것들 다 샘플이거든요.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긴팔, 긴 바지를 챙, 반팔, 긴 바지를 챙겨야겠어. 나갈 준비를 마쳤고 썸에어버터 티셔츠하고 썸에어버터 안 보이네. 가방 메고 갑니다.